이 오토바이를 고쳐볼까 해요. 승규야, 이거 문이 뺑 넣었다 입어.
ໄດ້ ເຄື່ອງຊື້
빨리.
ຊື້ເຄື່ອງລະ
어. 난 죽었다 깨어나도 이런 거 못 만지겠어. 예. 정주영인데요? 야. 지난번에 아, 우리 채프로님, 채프로님 영상이 나간 이후에 또 관심사가 아드님한테 쏠렸습니다. 또 아드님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다 보니까 갖고 싶은 게 뭐냐 해가지고 이제 오토바이에 좀 있었습니다. 최승규, 아우, 나이가 몇 살이지? 아니 타다에 십삼 비 열세 살.
สิบสาม
어, 이거 보니까 여기에 지금 오토바이를,
이게 이제 중고인데, 중고다 보니까 엄마가 이제 타다가 뭐 이렇게 하던 거야, 옛날에. 그래서 처박아 뒀던 건데, 제가 이제 수리를 해서 한번 타본다고.
아니 이게 지금 몇 개월째 이렇게 방치하고 있는 겁니까?
오래됐지? 꽤 오래됐지. 뭐냐면 내가 초기에 사줬던 오토바이 여기 만나자마자 그때.
아, 번호판이 있는 건가요, 그럼요?
있지?
번호판이 있고 합법적으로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아마 번호가 취소됐을 거야.
음.
오래되고 와이프가 이제 새로 샀거든.
근데 아드님이 혹시 면허증이 있나요?
얘는 없이 막 동네 몰고 다니잖아. 아, 그래가지고 이제 지가 고쳐서 동네 이제 뭐 타고 다니라고.
<laughs> 라오 사람한테 있어서 미성년자이지만은 오토바이는 불량의 상징인가요? 어떤가요?
여기는 생활 필수품이야.
배수품.
교통편이 워낙 시골 가서 불편하니까 전부 오도, 자전거 아니면 오토바이지.
그 학교가 그러면은 몇 킬로 정도 됩니까?
สามสิบ
삼십. <laughs>
ขี่ค่อยๆไปเลย
아, 오토바이를 타고도 삼십 분이나 가야 돼요?
멀, 멀지, 그래도.
아니, 일단 이렇게 왔습니다. 어차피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한국 사람 이미지로는 오토바이가 미성년자가 끈다고 하면은 좀 약간 불량스러운 거나 한국 정서상으로는 좀 아니죠. 하지만 저 또한 뭐 지금 제 나이에 오토바이, 이게 제 오토바이거든요.
부모님이 항상 얘기해요. 지금 이 나이에도 오토바이 조심하라고, 오토바이 되도록 타지 말라고 하는데 자동차가 있어도 솔직히 사실 필요하더라고요.
가까운 데들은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그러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 위험하냐 안 하냐에 따라 또 틀리긴 한데 저는 굳이 오히, 오히려 자동차보다는 오토바이가 더 위험하지 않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타는 사람의 그 성향에 따라서 위험할 수 있고 안 위험할 수
<laughs> 네. 세게 당겨봤자 육십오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정도 나갑니다. 음. 하여튼 뭐 본론으로 들어간다면은 이 오토바이를 고쳐볼까 해요. 그리고 한국에서 이거를 백 불어치 이제 지원이 들어왔거든요. 어떻게 백 불 안에 한번 끊을 수 있을래나? 승규야, 이거 문이 뺑 넣었다 입어.
ได้
그러면은 뺑 hen장다에 유사해
เครื่องซื้ออะ
빠이.
ไปซื้อเครื่องอะไร
어, 같이 한번 가볼게요.
ไอ้โต้
<laughs> 아이, 이분은 또 누군가요? 같은 나이 같은데?
있고. 우리 딸내미 남자친구.
<laughs> 근데 뭐 직업이 뭐예요?
성과 대신. 원래 이제 요새 그 오토바이 그 센터 같은 데서 기술 배우고 있어.
아, 기술자구나. 아유, 나이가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지금 한 열여덟?
열여덟. 아, 그러면 이분이랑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라오스에는 중국 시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그 산장 시장 새로 다 생긴 거, 그 다음에 여기는 구산장이라고 합니다. 이곳에는 이제 중국인들 상인들 또는 화교 상인들이 여기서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좀 물건값이 좀 저렴한 편이긴 하나 봅니다. 우리 아내도 여기서 자주 장을 보거든요. 어, 뭐 사는 거야? 아니 쓰냐? 아, 저기 택시라는 거 라카. 예사롭지 않은 로고예요. 보시면은 혼다 상표 같은데 날개가 더 화려합니다. 예. 예, 중국 애들이 무서워. 어. 대부분 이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이 시리즈로 중국 거나 뭐 한국 거나 뭐 대부분 다 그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센십.
อันนี้แถมน็อตบ่
이것도 이제 중국 상권이거든요. 왜 이곳까지 왔냐? 이게 부품마다 좀 더 저렴하게 사기 위해서 예, 왔습니다. 빼시 빼판.
마지막 장소 왔습니다. 이곳은 촬영이 불가능해 가지고 멀리서나 찍겠습니다.
ห้า
삼센페시파
สามห้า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저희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대부분 한 곳에 샵에 가서 조금이라도 더 비싸도 살 겁니다. 하지만 어, 라오 사람들의 대부분일 거야. 아마 우리 아내도 그렇지만은 가격에 굉장히 품질보다는, 품질도 좋겠지만은, 품질도 더 좋으면 좋겠지만은 가격이 좀 굉장히 민감한 것 같아요. 사실 직접 샵에 가나 여기 가나 차이는 오백 원, 천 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이걸 전부 다 산다 해도 한 오천 원 정도 차이가 날 겁니다. 오천 원, 많게는 한 팔천 원 이 정도 차이가 날 겁니다. 이런 걸 봤을 때 라오 사람들의 문화는, 습성은 좀 약간 다를 수가 있다 생각합니다.
ในอีกอันหนึ่ง
아직 하나 더 남았다고 하네요. 또 가죠 뭐. 시간은 많으니까. 자, 이제 슬슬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칠하고 뭐.
일단은 완성되고 나서 색칠을 칠한 게 아니고 라카를 먼저 뿌릴 거야. 네, 이것처럼. 아, 사모님이구나. 아유, 사마, 사바디. <laughs> 야, 맨손으로. 선생님, 이 친구 저기 사위로 삼아도 될 것 같은데요? 예? 고민 중이라고요? <laughs> 아니, 손재주도 좋고 성실하고, 예. 뭐 잠깐 저는 봤지만은 굉장히 본인의 것처럼 잘하네요. 교제 기간이 얼마큼 됐습니까?
한 이 년 된 것 같아.
이 년이요? 야, 결혼해야겠구만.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사이 괜찮죠? 능력 있고, 그쵸? 성실하고. 어떻게 보면 천안뻘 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laughs> 잘 어울리네요, 친구처럼. 음. 승규. 음, 승규는 이거 지금 사온 거를 하나하나씩 다 풀고 있습니다. 이건 마루, 마후라구나. <gasps> 이야. 이 쇼바도 일반 쇼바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음.
전화기에 그 사진 있어가지고 돼 있어.
네.
예쁘게 이렇게 꾸미려고.
สีดำ งาม
기다.
이거 뭐. <laughs>
띠도 사오고. 왜 얘는 이렇게 얇은 거 쓰려고 그래, 자꾸만. 이렇게 넓은 걸 쓰려고 그러더라고.
기존에 있던 카울을, 어, 한번 도색을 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한번 닦고 있습니다. 이 라오 사람들을 보면은 손재주가 아주 뛰어난 것 같아.
어, 손재주 좋아.
예, 특히나 이제 우리 베트남 사람들, 한국에 있는 베트남 분들 보면은 손재주가 좋다고 하지 않습니까? 라오 사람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사실상.
우리 와이프 같은 경우도 이제 한식을 좀 이렇게 교육시켜가지고 했었잖아.
한식이요?
어, 잘해.
네. 다 해요.
기술들을 빨리 습득하고 뭐가 할 수 있지. 그런 부분은 보면은 기회가 광택이라는 데는구나. 새것처럼 아주 좋지.
มันก็ว่าให้
이게 베어링, 그리고 옆에 이제 철사를 연결해 가지고 여기다 끼우는 거죠.
음.
이것도 그냥 보통 게 아닌데요?
그렇지.
예.
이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저게 중간에 들어가는 거지, 이게.
이야. 예.
어.
이거 완성되면은 엄청 멋있어지겠는데?
멋있, 멋있지.
예.
휠도 아주 뭐 예쁜 거 사왔는데.
이거는 콜아오버? 아니, 엔진 맨양.
찐. 찐. 찐.
아, 이거는 중국산 모터, 그리고 차체라고 합니다. 음. 웬만하면 이게 혼다나 뭐 여러 기타 여기서 웬만하면 팔십 퍼센트는 호환된다고 합니다.
근데 비싸니까.
네.
그래서 얘도 이제 저게 지금 엔진이 두고, 이제 나중에 엔진이 돈이 되면 하는데 저게 백 불이래요. 혼다 게.
엔진이 혼다께 아, 떼어가지고
예. 혼다 거 이제 새 걸 사다가 저기다 갖다 붙이는 거지. 끼는 거지.
ไปนอนอีกนี่
엔진만 백 불이라고요?
어.
นอนไป นอนนี่อีกเบิ่งเดี๋ยว
오. 이게 제가 산 게 저기 한 한국 돈으로 백칠십만 원, 백팔십만 원 정도 합니다. 새 거로.
그렇지.
이제 중고가가 한 팔백 불대, 한 이 년 탄 거, 만 킬로 미만 탄 거. 그리고 중국산을 새 거로 샀을 때는 한 칠백 불 정도? 예, 하는 거예요.
근데 얘는 이제 라오 애들은 현찰로 안 사요.
칠백 불, 오백 불. 할부로.
할부로.
어,
계약금 뭐 이게 이천, 이천 불이다 그러면 한 삼백 불 갖다 주고 나머지 뭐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이렇게 할부로 하거든.
네.
얘는 라오 애들은 할부로 백, 할부 백 퍼센트 줘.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게 거의 오십 퍼센트가 엔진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중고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싼 거 아닙니까? 백 불도 안 됐어요.
그렇지. 필요할 때마다 자기 돈 생길 때마다 하나하나 꼭 바꾸면 되니까.
네. 근데 막상 완성돼 있는 중고를 산다 해도 한 이백 불에서 많게는 삼백오십 불 정도면은 살 수 있거든요.
어.
음. 승규, 키사사드, 어, 뽀까띠 로땀, 어, 퍼 시행자에, 오케이?
안 따, 안 따라해. <laughs>
โอ้ย
키사사.
이걸 또 안 사줄 수도 없는 입장 같아, 오토바이. 예.
어, 어, 그러니까 그 거의 필수품이다 보니까 안 사줄 수가 없어.
예. 아니, 나는 근데 우리 아들이 나중에 오토바이 사달라면은 좀 고민할 것 같아.
아니, 근데 그렇다고 차를 사줄 수는 없잖아.
<laughs> 네.
교통편이 불편하니까.
음. 어떻게 보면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들으면 깜짝 놀랄 건데 고백할게요. 제가 사실 우리 애기들 유치원들이 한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지점이에요. 또 출퇴근 시간 되면은 자동차로 갔을 때는 거의 삼십 분, 사십 분 걸립니다.
밀려서, 그렇지.
밀리는데 오토바이로 가면은 오 분, 오 분, 십 분이면 되거든요.
그렇지, 얼마 걸려.
그래서 헬멧 씌우고 이렇게 통학하면서 이제 다니는데, 한국에서는 어떻게 보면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고, 또 한국에서는 여성분들이 또 오토바이 타는 비율이 남자에 비해서 많이 없지 않습니까? 뭐 요즘 많이 늘어났다고 쳐도 우리 아내, 예, 열여섯 살 때부터 오토바이 탔습니다.
그렇지. 요즘에 많이 늘어나.
예, 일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기는 다 그래.
잘 탑니다.
어.
<laughs>
우리 딸내미도 맨날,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식구마다 다 있다니까.
음.
지금 두 대야, 우리. 약간 이거 세 대야.
아니, 사위까지 해가지고 <laughs> 세대.
네 대가, 네 대지, 네 대가 되지.
어,
그냥 각자 일하러 다녀야 되니까, 학교도 각자가 다녀야 되니까.
어.
เห็นอยู่นอกก็ได้นะ
한 번 더 이 고무로 덧댑니다. 어.
이게 이렇게, 이렇게, 그 주부가 이제 아까 세다면은 터질 수가 있.
네. 합체. 아, 과거에 내가 킥보드, 전기 킥보드를 타고 다녔거든요. 펑크가 나면은 이 가는 것도 이거 엄청 일이에요. 예. 근데 이거 오토바이는 쉽더라고요. 예. 왜냐면은 킥보드는 이거보다 작거든요. 이게 휠 사이즈가.
그렇지, 그렇지. 단단하지.
예, 단단해가지고.
หมูบ่อึดนะอยู่บ่ต้องย่านดอกบ่ค่อยกินไว้ แน่
저거 자전거 바람 넣는 거 아닌가요?
어.
<laughs> 저는 좀 신기하게 생각, 생각한 게 자동차 정비소를 가지 않습니까? 한국 같으면은 부품을 그냥 새 거로 갑니다.
음.
근데 어느 날 제가 수리를 맡겼는데 어, 저는 왜 이렇게 싸게 나왔나 생각을 했어요.
중국 기지, 그래.
중고를 끼거나 아예 만들어 버려요. 용접을 하고 이제 부품을 아예 고쳐가지고 끼워더라고요.
어. 아니, 그 중국 거를 끼거나 뭐 이러거나.
네.
응.
한마디로 수명이 다할 때까지 쓰더라고요. <laughs> 그거 보면서 때, 아, 너무 대단하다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만큼 얘네가 이제 경제적인 그게 약하니까 그런 거야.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교체지.
그냥 교체. 무조건 교체. 네.
그것도 좋은 거로만.
네.
엔진만 말고는 다 했다 사진 붙이는 거니까.
อันอยู่อันกล้องเป็นอย่างนั้นนะ อันใส่จอกเป็นอย่างเมื่อวานนี่นะ
카이크앙 뭐?
ไข่เครื่อง
어, 아니면 양?
อันนี้มันครีมทาผิว
아이, 시카오 뭐? 타니 시카오.
ข่าวมี แล้ว
어. 어. 저걸 바르면은 하얘진대요. 지금도 하얀데? <laughs> 보십시오. 제 피부하고 저 피부하고, 예, 틀리죠. 여기 숙소에 계시는 분인데 요즘에는 이렇게 온라인 판매로 해가지고 많이 하는 것 봅니다. 카이 유사에 페이스북 뭐?
มันแล้ว เพจเฟซบุ๊ก
페이스북. 음. 테테버 니타 니시카오 멤버.
ค่อยชีขับอ่ะ
어.
ค่อยแต่ก่อนชีดำ
<laughs> 앞에 바퀴는 다 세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바퀴 끼워놓고 카울 끼면은 그 다음에 전기 배선 꼽아놓으면 끝 아닙니까? 음. 이야, 계기판 보시면은 지금 영 킬로미터예요. 새 거네, 새 거. 난 죽었다 깨어나도 이런 거 못 만지겠어. 예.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과학경시대회 나가면은 일, 이 등 했거든요, 도에서도.
อ่าน มาแย่ไหม มา แย่พี่นะ
근데 그걸 한번 관심이 없어지니까 그때부터 이제 그 지원이 없고 하다 보니까 아예 지금은 손재주가 많이 떨어졌죠.
พอพอพอพอ
그냥 운동을 했어요. 이거 안 하고 옛날에 관심 많고 잘했었는데.
저게 부드럽고 쇼버가
음,
쿠션이 저게 더 있는 거야.
이게 쇼바가 다른 게 뭐냐면은 저 순정 같은 경우는 좀 강해요. 좀 하드한 승차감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ตั้งกล้องนั้น เอาผมคิด ออกแต่
침대 같은, 예, 스프링. 어.
ข้างหน้ามันสู้ก่อนนะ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이야, 사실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아직 그 키 연결하는 거, 그 다음에 이거를 내일 또 도색을 한대요. 좀 이쁘게. 그리고 휠, 타이어, 그 다음에 마우라. 어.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영 킬로미터예요. 영 킬로미터. 어. 보이십니까? 영 킬로미터. 정말로 이 오토바이가 정말 웃기네. <laughs> 조립 아닙니까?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야, 지금 한 약 백 불도 안 들었어요. 백 불 안 들어가지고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제 오토바이. 예, 별 차이 안 납니다. 음.
เข้ากลางนี่กลางกลางนี่ก่อนเออใส่เร่งเออเร่งเร่งค่อยค่อยค่อยเออ
อ้าว
정주영인데요? 야, 야, 멋있다, 멋있다. 야, 드디어 이 오토바이가 구십오 퍼센트 완성됐습니다. 뭐 기타 뭐 저거 열쇠, 그 다음에 엔진 오일 뭐 이런 거는 좀 남았어요. 아마 이거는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 오토바이를 만들냐고 힘써 주셨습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사위 되실 분이시죠? 또! 아, 곧 사위 될 사람. 예. <laughs> 그리고 승규. 승규가 갖고 싶었던 오토바이 완성됐습니다. 이거는 한국에서 백 달러를 후원해 주신 분이 최응택 사장님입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박수.
그리고 이거 십만 킵은 그 엔진오일 남만크앙 액상 사이, 그 다음에 까째, 어, 사이 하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토바이 이렇게 했는데 열두 살이지 않습니까? 네, 좀 안전하게 탔으면 좋겠네요. 네, 다치지 말고. 음.
살살.
최프로님 가족들과 오늘 시간을 같이 보냈습니다. 네. 어때요? 기분 좋아요? 디짜이버?
ดีใจ
<laughs>
감사합니다. ขอบใจหลายๆเด้อ
음.